9장에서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먼저 받았지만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 구원의 자리에서 멀어졌다. 10장은 그래서 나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이 떨어져 나간 그 자리를 들어오게 되었다. 하나님의 은혜다. 11장은 아니 그러면 유대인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주 구원에서 떨어져 나가는 겁니까? 아이 그런 거 아니다. 절대 아니다. 하나님이 이방인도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이 택한 백성 유대인들을 버리시겠느냐? 아니다. 그들이 눈을 떠서 보니까 이방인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모습을 보면서 그 마음의 뜨거움이 샘솟아서 그들이 다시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 이야기로 정리가 되고 있는데 오늘 말씀 속에는 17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방인 성도들을 향해서 유대인 성도들을 함부로 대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주 49년에 글라우디오 황제가 칙령을 내려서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다 추방시켜 버립니다. 그러니 로마에 세워진 교회는 100% 이방인들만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5년 있다가 네로 황제가 즉위를 하고 유대인들이 돌아오는 것을 허락을 했어요. 먼저 처음 로마 교회는 유대인이 많고 이방인이 적었는데 돌아와 보니까 유대인 100% 유대인, 100% 이방인, 그리고 유대인들은 조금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의 가르침과 지도를 따르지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서 떨어져 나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유대인 성도들을 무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감람나무의 비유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감람나무가 있다. 그런데 가지 중에 얼마가 꺾어졌다. 이 꺾어진, 잘려져 나간, 전지가 되어서 잘려져 나간 이 참 감람나무 가지는 누구냐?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유대인이 떨어져 나간 그 자리에 돌 감람나무인 너희 이방인 성도들을 갖다가 접을 붙였다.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 아니냐. 그런데 너희가 돌 감람나무였다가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 받은 너희가 유대인 성도들을 무시하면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원가지인 유대인 성도들도 잘라내버렸는데 하물며 너희 이방인 성도들, 너희도 예수 잘 안 믿고 신앙생활 잘 안 하면 하나님이 가차없이 너희들 잘라버린다. 그리고 너희를 잘라낸 그 자리에 다시 버림받은 것 같은 이방인 성도를 갖다가 여기다 다시 붙여서 유대인들이 구원을 얻게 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절 말씀 보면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서느니라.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았지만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가지에서 잘려나간 것이고, 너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기 때문에 접붙임을 받아 구원을 얻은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20절 끝부분에 보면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왜? 21절 하나님이 원가지 유대인들도 잘라버렸는데 하물며 이방인 성도인 너희들도 예수 잘 안 믿고 신앙생활 잘 안 하면 너희도 하나님께서 끊어버릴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조심해. 이렇게 바울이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2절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여기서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어졌습니다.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이 인자하심을 베푸신 거예요. 사랑을 베푸신 거예요. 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길을 열어놓으셨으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준엄하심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신 거예요. 예수, 내가 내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냈는데 너희가 예수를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 그래서 유대인을 향해서는 하나님께서 엄한 이 마음을 드러내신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이야기하기를 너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통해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 얻었는데 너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만일 너희가 아이 우리 하나님 싫어요, 예수님 싫어요, 그리고 뛰쳐나가면 너희도 가차없이 하나님의 책망과 심판을 받고 잘려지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23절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 원가지에서 유대인들을 잘라낼 권한도 하나님께 있고, 그들이 다시 회개하고 예수 믿고 돌아오면 그들을 갖다 다시 접붙여서 그들을 살릴 능력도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이 철저하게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구원 얻게 할 능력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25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이방인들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유대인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잘려져 나갔는데 아주 끝난 겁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을 때 그 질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신비, 비밀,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 지금 이방인들이 잘려져 나간 덕분에, 유대인들이 원가지에서 하나님께 심판받고 잘려져 나간 덕분에 이방인인 너희가 여기다 이렇게 접붙임을 받아서 지금 은혜 안에 들어와 있는데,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없이 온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을 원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원래는 아브라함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가나안 땅에 거룩한 나라를 세우고 그리고 세상 모든 열방들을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었는데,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불순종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깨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 바뀐 거예요. 무엇으로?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구원을 얻는 것으로 구원의 방법을 하나님이 바꿔놓으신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그걸 계속 거부하고 있는 거죠. 계속 거부했기 때문에 하나님에 의해서 잘려짐을 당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 이방인들이 딱 접붙임을 받아서 구원을 얻었는데, 하나님의 신비, 구원의 계획은 유대인, 이방인 따지지 않고 다 예수 믿고 구원 얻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29절 말씀 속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은 부르심의 은사입니다. 유대인도 부르시고 이방인도 부르셔서 다 구원 얻는 것을 원하는데 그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에는, 하나님의 은혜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번 작정하시고 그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능력에는, 능력 행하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그러니 30절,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더니 이제는 긍휼을 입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 이방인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비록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잘려져 나간 것 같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유대인들을 향해서도 긍휼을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손을 넓게 벌리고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32절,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뜻은 유대인만 아니라는 거예요. 이방인만 아니라는 거예요. 유대인과 이방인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 얻기를 원한다. 그러면 여기다가 오늘 우리를 적용해 보면 우리는 유대인 원가지는 아니에요. 유대인들이 잘리어져 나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잘리어져 나간 그 자리에 우리는 접붙임을 받은 이방인 성도가 되거든요. 은혜잖아요. 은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오늘 구원을 받아서 마귀 사단의 지배를 받던 죄의 백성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신분이 바뀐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지 않으면 우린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 연약한 몸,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상황과 여러 가지 주어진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어떤 일이 닥쳐왔을 때 그 일로 인해서 실족하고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을 아예 포기해버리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단과 사이비의 유혹에 살살 넘어가서 그냥 홀딱 넘어져 가지고 또 그냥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우리의 믿음의 삶이 예수를 믿은 그날부터 천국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한결같아야 하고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단단해져야 하는데, 실제로 우리 믿음의 걸어온 길들을 보면 그렇지를 못해요. 한두 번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세 번, 네 번, 다섯 번 넘어졌다 또 일어서고 일어서고 비틀거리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와 있는 겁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잘 지켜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치 이 계주 이어달리기 하는 사람들이 빨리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쥐고 있던 막대기를 정확하게 전달해줘서 마지막 주자가 이걸 가지고 들어와야 되는 것처럼, 어떤 상황을 만나도 믿음이라고 하는 이 막대기는 꼭 쥐고 있어야 돼요. 이것을 놓치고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믿음의 길에서 방황하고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33절부터 36절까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에 대해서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34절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주의 모사, 그의 계획, 구원의 계획, 구원의 비밀을 알았느냐? 35절 누가 주께 먼저 드려 갚으심을 받겠느냐? 질문을 하고 세 가지의 질문을 던지고, 그리고 36절에서 대답하고 찬양합니다. 만물이라고 하는 건 하늘과 땅 사이 모든 것, 우주 만물, 천지 만물이 주에게서, 하나님에게서 나왔고 하나님으로 말미암고 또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고 찬양하는 것으로 오늘 바울의 편지는 끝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부터 11장까지는 교리, 신앙과 관련되어진 질문에 던지고 대답을 하고 있고, 이제 내일 12장부터는 그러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된 성도들이 이 땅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건가? 이웃과는, 이 국가와는, 권력을 가진 사람과는 어떤 관계를 가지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의 말씀을 통해 아주 중요한 단어를 던져주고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다른 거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구원의 방법은 그때그때마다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땐 그곳을 떠나는 것이 구원받는 방법이고, 물로 홍수가, 노아 시대에 홍수가 났을 때는 방주에 들어가는 것이 구원의 방법이고, 출애굽 시대에 뱀에게 물렸을 때는 놋쇠의 장대에 달린 놋쇠를 바라보는 것이 구원의 방법이고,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는 입을 꾹 다물고 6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돌고 소리를 와 지르는 것, 그것이 승리의 방법이었고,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제시하신 구원의 방법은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고 승천한 예수님을 내 인생의 구원자로 고백하고 영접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을 이유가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없어요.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예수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영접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고, 믿음을 가졌다 그러면 구원을 얻었다고 이야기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했다 그 순간 우리에게 성령의 은사들이 우리에게 주어져서 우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 한 날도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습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오늘 한 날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어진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말씀을 묵상하며 찬양하고 기도하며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